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십육 절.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라라. 이십일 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바울이 그리스 반도를 전도 여행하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는 아레오바고에서 알지 못하는 신을 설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의 그리스 말쟁이들의 이론과 철학이 얼마나 장황하고 복잡했는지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당시의 그리스 철학자들은 아레오바고 광장에 모여 어떤 신이나 이론에 관해서 논하는 것을 즐겨했습니다. 그들은 여러 가지 그리스 신화를 만들어내었으며 그 중에 바울이 본 것이 바로 알지 못하는 신에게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도 경배할 만큼 종교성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사람들의 종교성을 거론하면서 그 알지 못하는 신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말 많고 이론에 집착하는 철학자들을 상대로 전파된 복음은 그리 많은 열매를 맺지 못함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철학자들이 모여 있는 이 지역에서의 바울의 전도 사역은 별로 성과를 얻지 못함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무엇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의 신앙과 믿음은 별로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언제나 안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 마음속에 이미 교만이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비우고 어떤 진리를 들어보고자 하는 마음이 부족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날도 초신자들보다도 기성교인들의 신앙이나 믿음을 바로 잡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조금 부족하거나 잘못된 점을 지적하면 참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지식인들은 자신의 알량한 지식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며 또 무식한 사람들은 너무 무지해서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못함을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택하시고 그에게 들을 귀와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믿고 구원받게 하시는 것이 성경의 이론인 것입니다. 하지만 구원 예정론의 이론만을 신봉하면서 그 삶이 세상 사람보다도 거룩하지 않고 착하지 않다면 그 사람의 구원은 보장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을 예정하신 하나님이 구원을 변개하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옳습니다. 하지만 오직 참으로 믿은 사람의 삶의 자세와 태도는 이미 세상의 수준을 넘어서야 옳은 것입니다. 그러한 올바른 행위가 있는 믿음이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사람이 왈가왈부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다만 오늘 내가 믿고 구원받게 되었다면 그 사실에 감사할 따름이지요.